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멍입니다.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럭키점프 아십니까? 0.13.0에 추가된 것입니다. 물론 추가된 것으로 만들겠죠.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제가 이미 만들어놨어요. 절반은 쏘고 보이십니까? 저렇게 만들면 됩니다. 자, 가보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기반함을 쌓고 레버를 한쪽으로 딱 한 다음에 redstone을 딱 따다닥 따다다다 딱 떡 떡 떡 떡 떡 떡 나나나 떡 떡 떡 하면 딱 하고 TNT 따다닥 따다다다 따다다 딱 하고 이렇게 해서 레버를 어디지? 레버를 여기 컴퓨터로 할 수 있어요. 딱 하고 슈퍼 점프! 보셨습니까? 슈퍼 점프의 위력 대단하죠. 대단하지. 대단하죠. 대단하구먼. 대단한다니. 셜록 홈즈. 진실은 언제나 하나. 뚜둔뚜둔. 이거 생존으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죽어요. 그냥 죽어요. 시작하자마자. 이거 TNT 터지자마자 죽어요. 이렇게 계속 하고 컴퓨터로도 할 수 있고, 이게 핸드폰이에요 지금. 핸드폰 0.13.0 하면 저거까지 다 터지면 안 돼. 자, 하고 럭키 점프! 우와 우와 우와. TNT의 위력 보셨습니까? 대단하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슈퍼점프를 알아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만. 뿅.